아, 날씨가 제법 쌀쌀하네요 오늘. 빵아 어서오세요. 맞아. 오늘부터 이제 또 9월 시작이에요. 8월 한 달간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 9월도 파이팅 하자고요. 파이팅. 일단은 미끼 저거 달아서 던져야 되니까요. 일단 바늘 먼저 빨리 묶고요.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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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꾹꾹 박는데? 오! 뭐야? 여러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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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생이! 우와 씨! 감생이 일수! 우와! 방생 사이즈. 방생 사이즈. 감생이! 오, 힘 진짜 좋아. 놔줄게요. 애기라서. 어우, 방생해줄게요. 사진 찍었으니까. 오, 힘 세다. 안녕하세요, 식빵 여러분. BJ 핵빵디입니다. 오늘은 빵디가 약간 허리가 좋지가 않아서 감생이 낚시를 원래는 가려고 했는데 내항으로 들어왔어요. 좀 발판이 편하고 가볍게, 그래도 낚시는 해야 되니까 가볍게 할 수 있는 곳으로 한번 와봤는데 조황이 어떨지는 모르겠지만 오늘도 열심히 즐겁고 유쾌한 낚시 방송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센스 있게 부탁드릴게요. 그 속초 보광병원이라고 거기가 좀 그나마 저랑 잘 맞더라고요. 앞전에 아팠을 때도 그랬고. 어디가 입질? 입질? 입질 아니었는데? 그럴 리가. 크게 왔다고요? 거짓말. 나 안 보였는데? 아마 물면 제대로 올 거예요 또. 진짜 왔다고? 아 진짜? 2번? 에? 2번이요? <laughs> 뭐가 맞는 거야? 뭐 했다고 벌써 9월이에요. 진짜 가을이 찾아오려나 봅니다. 엄청나게 날씨가 쌀쌀한데 다들 이제 감생이 시즌이시라고 출조 많이 하실 거 아닙니까? 항상 가실 때 아우터 꼭 챙기시고 감기 조심하시고, 오케이? 아프면 안 돼요. 아프면 저만 손해더라고요. 우죠!
아, 근데 배고프다고 하니까 살짝 나도 출출하려 그러네. 나 오늘 먹을 거 있는데. 푼수야, 넌 배 안 고파? 너는 배 안 고프니? 아, 그래, 안 고파? 아, 그렇구나. 김치 부침개 직접 양념 다 해가지고 무쳐서 가지고 왔어요. 뭐 물론 지금 비가 그쳐서 다행이긴 한데 이제 후라이팬에 이거 이렇게 짜가지고 부치기만 하면 돼요. 그렇게 준비를 딱 해왔는데 왜? 아니, 먹을 수 있어. 넌 할 수 있어. 아니야. 왜 배불러? You can do it. You can do it. 먹을 수 있다고. 나름 delicious 하다고. 리로리로리로리로리. 어? 그물을 잡았네 이번에. 여러분, 그물 잡았어요. 그물 일수. 참깨지렁이로 그물 잡았다. 아니, 하다 하다 이제 그물을 잡아버리네. 자. 아니, 근데 솔직히 제가 요리를 잘 못하잖아요. 근데 나름 연습을 했거든요. 예전에 제가 김치전으로 팬케이크를 만든 이력이 있어가지고 나름 준비를 했어요. 감자 전분까지 완벽하게 넣어갖고 왔거든요. 반죽을 이렇게 해왔어요. 아니, 색깔이 이상하다뇨. 화면이 밝아서 그래요. 이게 뭐가 색깔이 이상해요. 정말 이쁜 색깔인데? 김치전 먹고 싶어서 반죽해갖고 왔거든요. <laughs> 기름. 아니, 너무 똥처럼 나오는데? 잠깐만. 이제 살짝 보글보글해요. 지금. 이거 어떻게 뒤집지? 아, 이거 어떻게 뒤집어야 되지? 아, 근데 냄새 장난 아니다. 아, 향기로워. 원래 진짜 원투는 이렇게 먹락이 진짜 이제 시즌인 것 같아요. 와. 아, 이거죠. 아, 침 고여. <laughs> 노릇노릇. 와, 색깔이 나도 요리를 할 수 있었어. 우와, 비주얼 작살났다. 와, 대박. 괜찮죠? 나름. 먹어볼까? 빠밤 빠밤. 아, 뜨거워. 아, 뜨거워. 겁나 맛있어. 와, 쫀득쫀득한 소리 들려요? 감자 전분을 넣어서 그런가? 야. 이야, 지려 불었다. 자. 아, 나 눈이 또 왜 붓는 느낌이 들지? 잠깐만. 어? 나 이거 뭐지? 나 뭐 만졌는데 알러지가 올라오지? 뭐 붓는 느낌이 들어서 보니까 눈이 지금 여기 알러지가 올라왔어요. 눈이 부었는데? 김치 알러지 아닌데? 보여요? 이거? 어? 아까 이거 오케바리 감생이! 감생이 일수 추가! 애기 감시! 애기 감생이 일수 추가! 애기라서 방생! 방생! 잠깐만요. 일단 약부터 찾아야 될 것 같아요. 어이씨, 큰일 났다. 예전에 눈이 진짜 방송 중에 입이랑 이렇게 부은 거야, 완전. 근데 괜찮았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그러네. 자. 아까보다 그래도 좀 가라앉고 있나? 좀 무게감이 있는 게 사라지는 느낌이긴 한데. 아까보다 나아요? 지금? 장어가 나올 줄 알았더니 대등이가 나오네요, 오늘. 희한하네. 자, 오늘 가볍게 내한권으로 한번 와봤는데 운 좋게 아가감생이 두 마리 조과입니다. 가볍게 던진다고 왔는데 또 이렇게 어복이 찾아와 주네요. <laughs> 9월은 저의 날인가 봅니다. 일단 어쨌든 뭐 생활낚시로 가볍게 나와서도 이렇게 조황은 얻은 거 보니까 점점 이제 수온이 안정화되지 않을까 싶은 뭐 그런 생각을 가볍게 해보고요. 어쨌든 간에 비가 마침 또 그쳐줘서 비 맞지 않고 했던 것 같아요. 내일도 한번 제가 좋은 자리, 좋은 조과 낼 수 있도록 한번 탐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센스 있게 부탁드릴게요. 저는 이만 끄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봐요. 안녕. 뿅.